모든 장수가 힘이 되는 삼국지 총력전 그랑삼국! 안녕 장군들. 이번에 새롭게 이벤트 플래너 역을 맡게 된 여령기야. 이벤트 안내를 준비하다 보니 빠르게 내 소개를 하지 못했었어. 강적과 싸우는 임무가 아닌 건 아쉽지만 어떠한 일이든 맡은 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천하무쌍이셨던 나의 아버님을 위한 일이라 생각해. 천하무쌍으로 이름을 날리셨던 아버님을 이어 나 역시 최선을 다하겠어. 그 첫 번째 임무로 대명절 설날을 기념하여 처음으로 준비한 이벤트에 대해 알려줄게. 안녕 장군들. 이벤트 플래너 여령기야. 설날에는 가족과 친척들이 모여서 같이 떡국을 먹고 친척들에게 세뱃돈을 받는 즐거운 대명절이라는 걸 들었어. 나 여령기는 아버지와는 항상 훈련을 하느라 그러한 명절이 어떤지는 잘 모르지만 보니까 굉장히 즐거운 날인 건 확실해 보여. 지금은 가족과 친척들이 모이기 어려운 상황이니 장군들이 많이 우울할 거라고 생각되어서 이번에 새로운 이벤트를 준비했어. 이번 설날을 어떻게 보낼지 댓글로 적으면 그중 서른 명을 추첨해서 나 여령기가 준비한 인게임 보상을 줄 예정이야. 참여 인원수 오백 명을 돌파하면 공용 쿠폰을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바래. 즐거운 대명절에 가족들끼리 모이지 못해서 우울할 텐데 이번 이벤트로 기분이 좀 풀어지면 좋겠어. 아, 그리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면 좋겠어. 그럼 나는 다음 이벤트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게.